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했습니다. 주님의 평안은 어떤 현실에서든지 누리는 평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 풍성한 성령의 은혜 속에서 누리는 평안입니다. 예수님이 만난 현실이 오늘날 우리에게 생각하면 참 피곤하고 힘들고 여러 가지 감당하기 어려운 곤란한 일이 많이 있었지만 주님은 그 모든 현실 속에서 평안을 누렸습니다. 평안을 누렸다. 정말 불안과 염려와 근심이 없이 두려움 없이 그 모든 현실을 맞이했고 통과시켰다 하는 말입니다. 주님이 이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말씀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주님 안에서 주님이 누리던 그 평안을 누릴 수 있고 또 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붙들고 우리 마음속에 근심, 두려움 이런 것이 찾아올 때 여기에 삼키지 아니하고 이것을 뿌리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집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모래 위에 세운 집은 무너집니다. 나 혼자 있을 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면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가 그저 밖에 가서 그 아이들에게, 딴 사람들에게 이리저리 시달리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지만 집에 들어와서 사랑하는 부모, 형제와 함께 있을 때에는 그 아이의 마음은 평안한 것이 옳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는 부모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혼자 있을 때는 누가 나를 괴롭히고 힘들게 할 수 있었지만 나를 사랑하는 부모님 가운데 있을 때는 누가 나를 괴롭히겠어 하고 정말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 고아와 같이 혼자 있는 삶을 사는 게 아닙니다. 아무도 나를 도와줄 상대가 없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사람들과 문제들, 악한 영과 마귀만 있는 세상에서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과거에는 그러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불안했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만나면 불안하고 두렵고 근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분에겐 자원이 무한입니다. 능력도 무한이요, 지혜와 지식도 무한이요, 사랑도 무한이요, 가지고 있는 권세와 권력도 무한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지고 있는 소유도 무한입니다. 없는 게 없습니다. 못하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무엇보다도 진실합니다. 말해놓고, 아, 내가 그렇게 약속은 했는데 형편이 좀 그렇게 못됐어. 그래서 내가 너를 도와줄 수가 없구나. 그러는 분이 아닙니다. 반드시 목숨 걸고 말한 그것을 지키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리던 이 평안, 어떤 현실을 만나든지 누리던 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했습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어떤 평안입니까? 세상은 유한합니다. 유한입니다. 가변입니다.
조건적입니다. 세상에 주는 평안은 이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그런 사람과 물질에 기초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참 평안을 주기도 하지만 사람이 언제나 머물러 있지를 않습니다. 이제 힘도 있을 때는 내게 참 든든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생각지 않았던 사고를 당하고 그만 일을 할 수 없게 돼서 그동안 내게 힘이 되어주고 나를 도와주던 사람이 거꾸로 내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고 나한테 짐만 되고 내가 어떻게 힘써서 죽어라 일해서 겨우 그 상대방을 보살펴줘야 되는 그런 일도 있을 수가 있고 얼마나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한마디로 세상은 가변적입니다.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유한합니다. 사람의 사랑의 마음도 유한하고 가지고 있는 능력과 진실도 유한합니다. 내가 너 반드시 약속 지킬게 하지만 그 지킬 수 없는 일들, 자기 선을 넘어서는 그런 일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주는 그 평안도 좋다고 그거 찾으려고 애쓰는 우리가 구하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주는 것이고 불변의 진리가 주는 이 참된 평안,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는 이 평안, 여러분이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누리는 방법은 딴 것 없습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를 받고 누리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 믿는 것만큼 누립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풍랑이는 바다를 건너갈 때 그들은 두려웠습니다. 무서웠습니다. 거기서 살아나려고 막 모든 힘을 다 썼습니다. 특별히 어부 출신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아주 그냥 더 열심히 했을 겁니다. 또 빌립과 나다나엘 같은 분은 내나 바닷가에서 지냈기 때문에 어부 생활을 안 했다 하더라도 뭐 비슷하게 바닷가에서 이 여러 가지에 대한 상식과 경험이 있어서 또 나름대로 도와주려고 애를 썼을 겁니다. 도시 생활하던 가룟 유다야 이거 뭐 어쩌나 하는 그렇게 했을지 모르지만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나름대로 애를 썼을 겁니다. 그래도 이제 몰려오는 바람과 파도는 자기들이 감당할 수 없는 걸 알게 되니까 그때 가서 주무시고 계시는 주님을 깨웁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님이 그들을 보고 너희가 어찌하여 왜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고 주님이 책망하고 탄식을 했습니다. 주님이 계시는데, 주님이 계시는데 이까짓 게 뭐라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 아니야? 그리스도 아니야? 저분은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와 함께하는데, 저분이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도울 텐데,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기는 저 파도 위로 올라갔다가 푹 꺼지면 야, 괜찮아, 괜찮아. 여러분, 롤러코스터라는 그 정말 이 기가 막힌 청룡열차 같은 거, 그거요. 이거 거의 90도 내리는 그런 곤두박질 치는 걸 갖다가 진짜 막 곤두박질 칩니다. 뱅글뱅글 도는데 그거 안전벨트 믿고 구조가 안전할 거라고 믿고 뭐합니까? 그거 하는 거예요. 어젠 이 뉴스가 하나 딱 떴는데 보니까는 중국에서 높은 곳에 그 다리를 만들어 놓고, 다리를 갖다가 유리 다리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는 뭐 한 100몇십 미터 되는 높은 곳에 다리를 만들어 놓고 유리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아슬아슬하게 건너가는 그런 곳에 갑자기 돌풍이 생겨가지고 유리가 날아가 버렸어요. 바닥에 유리 시공한 게 부실 시공이 됐든지. 그래가지고 그 다리 건너가던 사람이 갑자기 돌풍이 불더니 자기 앞에 유리가 다 날아가서 허공에 매달리다시피 돼가지고 그거 정말 얼마나 무섭고 두렵고 더럽겠어요. 그냥 안전할 줄 믿고 유리가 날아갈 리가 없다고 생각하고 올라갔다가 그래도 어쨌든 그 사람 죽지 않고 살아났는데 평생에 잊지 못할 아주 그냥 그 끔찍한 기억이 됐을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게 이 세상 일입니다. 그러니까 사람 믿고 평안하려고, 돈 믿고 평안하려고 뭐 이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우리에게 진짜 그냥 이 세상의 어떤 안전벨트보다 더 든든하고 안전한 안전벨트가 우리 주님이요, 주님의 약속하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이 믿음의 분량만큼 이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있어요. 없는 게 아니야. 주님이 평안을 주셨는데 마치 거대한 거대한 그 수원지에서 물이 줄줄줄줄 오지만 여러분, 수도꼭지 틀면 꼭지만큼 안 나와. 그밖에 안 나와요. 정수기 물, 그 호수는 그 수도에서 또 조그맣게 갈라져 나와가지고요. 그건 틀어놔봐야 잘잘잘잘잘잘 그렇게밖에 안 나옵니다. 왜? 관이 작으니까. 관이 작으니까.
그런데 오래전에 이쪽에 이 큰 땅을 파고 공사를 하는데 그 묻으려고 하는 관이 뭐 제 키보다 손을 올린 그보다도 더 커요. 한 2m가 훨씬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큰 관이 이게 도대체 무슨 관인가? 공사하는 사람한테 이거 무슨 관입니까? 하니까 이거 수도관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수도관 그 크기가 그 얼마나 관이 큰지 내 키보다 훨씬 손을 뻗은 것보다 더 큰 관으로 그쪽으로 물을 보내면 1초면 뭐 몇 톤이 지나갈 거예요. 1초면. 여러분, 그러니까는요, 결국 하나님이 얼마든지 우리에게 지극히 큰 능력도 주셨고 평안도 주셨고 은혜도 주셨지만 내가 가지고 믿는 믿음의 분량만큼밖에 그게 내 것이 돼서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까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정말 상상 못할 고난 속에서도 평안을 누렸어요. 죄 없이 붙잡혀 사자굴에 던져졌던 그 다니엘이 불안했습니까? 두려웠습니까? 불 속에 던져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불안해서 덜덜덜 떨다가 거기 있었습니까? 걱정 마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를 저 풀무불 속에서 건지시겠고 안 건지셔도 우리는 안 합니다. 당당하고 겁이 없었어요. 뭘 믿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 믿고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도 너무 괜찮았어요. 순교사에 나오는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 믿는 것 때문에 원형 경기장에 던져지고 한가운데 모여지고 사방에서 사나운 맹수 사자를 풀어줘가지고 그들에게 다가와도 그들은 그곳에서 찬송을 부르고 얼굴이 환하게 빛나서 하늘의 소망으로 야, 이제 우리 천국 간다, 천국 간다 그러면서 기쁨으로 찬양하다가 그리고 주님 앞에 간 사람들이 많아요. 똑같은 하나님을 믿고 똑같은 예수님을 믿고 똑같은 말씀을 믿는데 그들은 그 속에서 그러고 살고, 어떤 사람은 조그마한 뭐만 있어도 무서워 떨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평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리교를 창설한 요한 웨슬레도 미국의 선교사까지 나가서 선교하다가 이젠 자기 고국으로 돌아간다고 돌아가다가 풍랑을 만나니까 아이고 여기서 죽겠나 보다 하고 불안해서 두려워 떨고 있는데 어디서 찬송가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 이 지경에 누가 찬송가를 부르지? 그래서 슬슬 가보니까는 그 배 갑판에서 세상에 이 모라비안 교도라고 하는 이 크리스찬 이 교단에 속한 그들이 거기서 서로 손을 잡고 찬송을 부르.
그들도 이게 이대로 가다간 정말 이 거대한 파도와 풍랑을 이기지 못하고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그 배 탄 사람 모두에게 다 들었어요. 선교사 웨슬레 목사님은 불안해 죽겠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 시간 우리 여기서 죽으면 천국 간다 해가지고 우리 떨다가 천국 가지 말고 우리가 들어갈 천국 우리 찬송하다가 우리를 구원하실 찬송하다가 자고 찬송을 거기서 얼마나 도전을 받았는지. 뭐냐 뭐냐. 똑같은 예수님을 믿는데 왜 저들은 저렇게 평강을 누리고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하고 두려워 떨어야 되냐. 여러분, 평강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불신을 몰아내고 몰아내고 난 근심할 수 없어. 난 두려워할 수 없어. 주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주님이 내 도움인데, 내 아버지인데, 날 지키는데, 그것도 눈동자같이 지키는데, 내가 필요한 거 뭐든지 구하면 달라 그래 준다고 했는데, 내가 필요한 거 구하면 내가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걸로 준다고 했는데 내가 왜 근심해? 내가 왜 두려워해? 나 그런 거 안 해. 그러면서 그런 것이 찾아올 때 걷어차버리고 쫓아내버리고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찬송합니다, 아멘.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귀한 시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고 했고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믿음으로 받아 누릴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평강을 믿는 믿음 안에서 주님의 사랑과 능력과 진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내게 찾아오는 모든 시험을 이기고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을 다 넉넉히 발로 밟고 이기고 마귀도 물리치고 정말 걱정, 근심거리 모든 현실들을 다 밥으로 먹고 삼키고 성장하고 온전함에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저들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함을 믿게 하시고 주님이 저들의 도움이 되고 주님이 저들과 함께한 아버지요 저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는 공급자가 되었음을 믿게 하여 주시사 이 믿음으로 항상 평강을 누리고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 자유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